야, 그런 곰. 그렇지. 맞아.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Make them run, Naughty. Make them scream!
뭐 스타트 덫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창틀에 깔든 판자에 깔든 그 운이에요. 어느 정도 운입니다. 운. 중간에 딱 깔아주고. 드디어 아는 게 나오다니. 일단 덕구가 나왔는데 중앙발전기를 대놓고 잡는다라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그 비신사적인 리비아의 게트로를 일단은 잡아내야 돼요, 저건. 아니, 나이스. 아니, 뭐, 야, 이게 one tap이라. 아, 그래. One tap은 안 되겠지. 말이 안 되지. 어? 옆에 있던 거 아니었어? 이러면 얘 부상, 쟤 부상. 두 명. 덫구가 파이팅 하기에는 진짜 진짜 빡세요. 다이. 그냥 다른 곳으로 갔으면 되잖아. 여기 왜 있어? 오케이. 원차. 얘도 발전이 좀 빠르던데. 그 다음에 덫 작업합니다. 얘 뭐 하는 게 그냥 덫 작업 빼고는 없어요, 캐릭터. 그 수동적인 요런 그 플레이 스타일이 바뀌려면 덫이 하늘 날아다녀야 돼요. 그런 식으로 해야 돼요. 까마귀 날아간대? 나이스. 칼치. 보였고. 아니, 쉐디한테 저런 옷이 있었어? 저 옷은 되게 디자인 잘했네. 더 깔고. 이속 7.5는 살짝 뭐 나쁘지는 않기는 한데, 오, 바로 미.
여기 좀 작업 좀 하자. Good. Nice shot. 좋습니다. 그래도 지금 이 거리예요. 그래도 이 거리. 이발 돌아가는 거 못 막고요. 교착으로 어떻게든지 막아봐. 퍽이 막아줘야 돼. 저거는 퍽이 막아줘야 돼요. 퍽이. 더 작업해주고. 진짜 캐릭터가 많이 구리기는 하죠. 그런 부분에서 보면. 여기 어느 정도 지금 더 작업 다 됐는데 최대한 수비합니다. 교착으로 지금 막힌 발전기가 많이 돌아가지 않은 걸로 봐서는 나쁘지 않아요. 칼치. Nice shot. 곧바로 잡아주고. 이러면 나쁘지 않은 상황이 되겠는데? 사스위치 애매하고. 칼찌 광고를 하고 있죠. 칼찌가 이제 좀 있으면 끝난단 말이야. 아마. 어? 오케이. 자, 이러면 chasing 바로 들어가고. 나이스. 아, 칼찌다 이거. 10초만 셀게요. 10초만. 지금 급하지, 이 친구. 다잉 쓰지. 8, 7, 6, 5, 4. 아니다, 이제 들어. 나이스. 칼찌 모르겠다 싶으면 그냥 10초 세요, 저는. 그냥 10초 셉니다. 나이스 샷. 연쇄적으로 지금 계속 킬이 들어가거든. 여기 더 작업이 지금 다 돼 있어가지고 이 친구들 입장에서는 좀 많이 까다로울 거예요. 되게 많이 까다로울 거예요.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이런 느낌이지. 여기도 또 그냥 설치를 해두자. 그럼 진짜 다 끝이야, 여기는. 스스로 탈출 못하는 거예요. 그것보다는 저는 자동덫이 좀 필요하다 생각하는데. 자동덫. 나이스. 스프린트. 여기 그냥 판자만 빼도 이제 Thank you.
구하려고 오고 있기는 하네. 왔나? 아, 일로 빠졌어. 얘 그냥 chasing만 띄우자. 그래서 유도하는 거예요. 다른 친구들 오게. Chasing 띄우기. 그럼 오잖아. 맞네. 얘도 아마 칼질 거예요. 왜냐면 아까 전에 그 일부러 덫을 밟았잖아요. 그러니까 넘어라. 바이. 판자 대기하겠다는 거고. 중앙에 그냥 걸어가지고 운영 들어갑시다. 게롤트 잡거나 아니면 3pick 잡으면 끝인데 3pick은 저기 끝에 있잖아요. 아까 전에 사운드 냈잖아. 아마 그 3pick이겠지. 사 스위치. 왼쪽 보고 오른쪽 보고. 오, 이걸 이렇게 한다고. 네. 게롤트 다이. 끝났다 이 게임. 손전등 피하고요. 얘는 칼찌가 있으려나? 나이스. 칼찌인가? 일단 들어요. 좀 빨리 잡았기 때문에 오케이 다이. 게임 세트이죠. 뭐 덫구는 그냥 무리도 안 했습니다. 그냥 덫으로 장악을 했죠. 약간 그 마인밭 같은 느낌? 그 vulture 있잖아요. Vulture 그런 느낌. 그런 플레이를 했다 보시면 돼요. 아, 이거 오토 에임 에바지. 아, 참. All kill 각을 보려고 하는 거긴 하거든요. 여긴 지금 덫이 없습니다. 그래서 inviting 좀 해야 돼요. 아마 이 친구 기회창. 기창 유저들 특이 뭐냐면 앞에 있는 판자보다 저 멀리 있는 판자를 봐요. 멀리 있는 판자. 헤드 이거 얼굴 괜찮네. 머리를 이걸로 하니까 훨씬 이뻐 보인다. 괜찮아. 작집 쪽으로 러쉬.
뭔가 발등에 돌아가는 게 기분 나쁠 것 같아. 올. 아니 이게 너티베어가 이렇게 때리잖아. 이렇게 때리는 것 때문에 뭔가 반응하기가 쉬워, 생존자 입장에서. 이렇게 때려. 이렇게 하면서. 그러니까 덕구랑 좀 다릅니다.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all kill, 덕구한테 all kill을 당하다니. 덕구도 잘했어요. 이렇게 시간을 주면 이쪽 판은 전부 다 이제 덕구의 밭이 되기 때문에 아주 강해지죠. 잠깐만. 견자단 보고 가야겠는데? 아하. 첫 번째 견자단이 아니라 맨 끝에 견자단을 보고 가는 게 낫습니다. 핵쟁이들이 제일 많이 쓰는 게 첫 번째 견자단이라 세 번째 견자단. 세 번째 때 딱 치는 거. 끝까지 봐야 돼요, 한마디. GG. 그러니까 덫이 주인공이 되는 캐릭이에요. 덫이.
What time is it? It's naughty time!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헤디카우로까지 커트를 하고 덫구 all kill. 덫이 진짜 본체긴 하지. 자, 좋았어요. A다가 지수 단일, 신념, 경량화, 극자법. 여기는 베이비시터에다가 침착. 되게 재밌는 걸 많이 쓰네. 어허. 그 다음에 게롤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유대감 세팅이었네요. 아니 칼찌가 없었네? 그거 왜 밟았어? 밟은 이유를 모르겠네. 자, 이렇게 해서 좋았습니다. 네, 덕구 all kill 만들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되게 젠틀하게 플레이를 했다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딱 덕구의 할 역할만 다 하고, 아니, 덕구는 덫한테 막힌 거죠. 트래퍼가 덫한테 막힌 겁니다. 근데 그 덫이 해답을 잘 해줬고 결과가 좋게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GG. 그것도 이게 안 돼가지고 내가 잘못한 게 아니잖아. 그래서 그냥 덧사를 포기하자 이 말입니다. 4.4 뚜벅이의 한계죠. 근데 걔는 4.4에서 장전까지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제가 트리스터도 강하게 되는 방법, 걔는 카드를 썼으면 다르다. 카드를 드르르 이래가지고 뺐다면 더욱더 다르게 쓸 수 있었다라는 거죠.
좋은데? 네, 다르게 쓸 수 있었다는 겁니다. 진짜 구리잖아. 이거 솔직히 맞아주는 사람 없습니다. 없어요. 있네요. 네. 강존이죠. 자, 밀어야 돼요, 이거. 오케이. 강존은 그냥 밀어가지고 빼야 돼. 얘 능력 없어. 요런스 느낌으로. 환자 빼주고. 후! 환자를 뺀다고 해도 발전기 돌아간다. 오케이. 그러니까 덧사로 게임을 한다는 거는 한계가 있습니다. 얘. 원샷님 어서오세요. 지금까지 잘했어. 이거 보고 덫 구하러 간다고요? 기습이 그렇게 좋진 않아. 기습을 맞춘다 해서 이점 보는 건 없어요. <laughs> 피그가 기습을 맞추고 블라이트처럼 역방향으로 뭔가 그 공속 이득을 봐가지고 다음 타격이 각이 나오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거든. 그러면 몰라. 어? 와, 대단한데? 바풀을 먹기 위한 그런 상황이네. 어? 밥 보인 거 아니야? 어? 뭐죠? 중국 친구라 가지고 더 화나게 만들면 뭘 쓸 수도 있습니다. 가만히 놔둬야 합니다, 여러분. <laughs> 중국 친구라서. 와, 이 인생. 중국 친구라서 건드리면 안 됩니다, 저 친구는. 뭘 쓸 수도 있어요. 네, 맞아요, 그래요. 대화 있을 것 같은데. 뒤를 계속 보잖아. 오케이. 하나 더. One more time. 좋습니다.
덫은 운이 없었고 이 다음에 능력을 들어야 돼. 아이, 통큰 양뱀! 나이스, 감사합니다. 스트라이킹. 뿅! 당신은 내 마음의 100점. 잘 봐. 그래도 돌진 능력 50%는 뭐 그래. 이게 문제라고. 이게 피그가 이걸 능력을 맞추는 게 평타랑 다른 게 뭐냐고. 그러니까 버프까지는 그래 좋다 그겁니다. 근데 뭘 해도 이게 평타가 평타보다는 이득을 줘야 될 거 아니야. 블라이트 아니 블라이트보다도 솔직히 그 상황이 잘 안 나오는데. 그게 문제라고요. 그게 문제야. 아예 애드온으로 줘도 돼. 능력을 채우고 나서 공독 10% 이런 거. 이렇게 하면 또 드레지가 더 좋은 거 같고. 필살교지. 아하. 더 2명. 번값은 없고. 뭐? 여기 발전기만 좀 지키면 될 것 같은데? 옛날 롤백 해야 돼요. 지금 너무 약해. 양팸 대전이, 아, 그거 옛날에 있었을 때 그겁니다. 근데 양팸 대전 좀 이따가 열릴 겁니다. 양팸 분들이랑 대결하는 건데, 양팸 대전이라고. 그게 5,000 구독자 대전에서 열릴 거예요. 그런 혜택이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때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것도 추가로 다른 걸로 바꿔야 되는데. 자, 좋아. 아, 뚝사 나오나? 뚝사 나오나? 구글레 나오네. 픽은 아무튼 너무나도 약하다. 뭐지?
근데 원감이 뭔 말이에요?
원거리 깜상입니다. 그러니까 저기 흰 색깔 그 갈고리 방 보셨죠? 저거 보이죠? 저거에다가 생존자를 걸면 게임에서 단 한 번 가장 많이 돌아간 발전기의 게이지를 깎을 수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좋았고 게임 세트로 할 것 같은데? 자, 좋습니다. 딱 한 번이에요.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흰색의 갈고리에다 걸잖아요. 그러면 1이 하나 밟면서 가장 많이 돌아간 발전기의 수리 진행도가 15%, 아니 20%네. 20% 떨어집니다. 20%. 이것도 약해. 이 상황에서 작업장 기름도 진짜 애매하죠. 그러니까 이 능력을 쓸 수 있는 타이밍이, 스프린트 씨! 환자가 없잖아. 마무리. 좋습니다. 예전에는 횟수 제한이 없어가지고 계속 이제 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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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가지고 너스 캐릭터가 진짜 셌었지. 아니 방금은 덫이 만약에 20초 디버프를 걸어뒀다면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킬이 나왔을 것 같은데 이러면 좀 애매해. 와, 뭐? 허씨. 나카나카 야루네. 어? 요런 기술은 좀 쓸만하죠. 자존심을 지키겠다?
끝났죠? 작업장 기름도 뭐 활용할 만할 것 같고, 그냥 피그 자체가 요즘 메타에 좀 안 맞다 생각을 해요. 해외에서는 승률이 얘가 진짜 많이 높게 나오긴 하지만 그건 뭐 한국이 아니잖아. 한국은 얘 쓴 사람 진짜 최근에 나뿐이 본 적이 없어요. 그 더 최근에 레이엘님 한번 만났다. 레이엘님 여기 양팬분 <laughs> 빼고는 쓴 사람 없었어. 레이엘님도 이 맵 아니었나? 생각해보니까. 야, 너무 구렸어. 언젠가는 버프가 되겠죠. 잘하네. 좋아요. 엔드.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바로 걸어주고. 저런 식으로 지금 막 스파크 튀는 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쪽으로 얘가 왔단 말이야. 아, 여기 있네. 그래, 이쪽 왔다는 건 뭐 여기 있겠지 뭐. 오케이. 자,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피그 플레이 해봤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덧사를 포기하고 작업장 기름을 활용해가지고 운영을 들어가는 거였는데, 그러니까 작업장 이 보시면 매번 그 속도가 빨라가지고 대인전 할 때 이렇게 하고 바로 그냥 돌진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그 대신 덧사를 포기해야 돼요. 덧사를. 좋았습니다. 나이스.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다시 그 어느 정도 롤백이 좀 필요하다 생각을 함. 피그는 지금 현재 한섭에서 쓰기엔 너무나도 약하다. 능력을 하나 주게 발전기 사발전기 견제퍽인데도 82점 나오잖아. 대인전도 실패한 것도 아니었고 운영도 되게 아우, 과잠이야. 좋아요. 과잠이었고 그냥 러시를 그냥 때려버렸네. 아, 좋은 부분이었고, 그 다음에 구조였고 3이고 했습니다. 묻어진 열쇠 이렇게 있었고요. 자, 아무튼 피그 이렇게 플레이해봤습니다. 피그 같은 경우에는 원차 교착해가지고 다 해도 80 나왔고요. 뭐 대인전 더 잘할 수가 없었죠. 얘는 대인전이 없으니까 그런 부분이었는데, 아무튼 피그가 조금 약하다. 약한 부분이 있으니까 좀 버프를 어느 정도 해주는 게 어떻겠냐라는 생각 이 있습니다. 얘도 약간 그래요.